패스할 때가 되게 많아져. 은찬, 은찬이 주세요, 은찬이. 플레이! 그렇지! 형건이 형, 형건이 형! 나이스!
어우, 어우. 잘 넣어.
아, 몽규 형 뭐 저, 저 각도에서 뭐. 주현이 형도 저 자리잖아요. 구십 도.
나 이거 안 들어가. 나 안 들어가.
형도 구십 도잖아.
나 안 들어간 지 오래됐어.
뭐 오늘 돌아가 놓고. 성욱이가 풀어줄 수밖에 없네.
아유.
올렸어, 올렸어. 카운트 올렸어. 와.
어우.
야, 사 쿼터인데 무슨 프로농구처럼 점수가 나네. 육십구 대 오십팔이야, 이게 사 쿼터인데. 아, 좋다.
호호호호.
와. 움직이면 안 돼, 형원이 형 움직이면 안 돼. 아, 잘한다.
설마.
와, 대충 쏘는 것 같은데, <laughs> 막 들어가.
아유. 커리야? <laughs> 커리처럼 쏴.
아, 웅기가 센터야? 형건이 형 못 됐네.
응?
형건이 형 못 됐어.
<laughs> 아니야. 뭘 봐. 왜 못했어. 지금 풀어했잖아. <laughs>
아니, 왜냐면 형건이 형 키 제일 크거든.
의미 없어. 의미 없어. 아무 의미 없어.
형건이 형 키 제일 큰데 센터 안 보는 거야.
아무 의미 없어.
왜 의미가 없어요? 농구는 신장으로 하는 거야.
저봐 의미 없잖아. <laughs>
아, 잘 뛴다. 웅기 잘 뛴다.
설마.
나이스. 와.
시네루.
오.
안 불렀어, 안 불렀어, 안 불렀어. 준호 괜찮아? 괜, 괜찮아? <laughs> 아씨, 다치지 말라고. 어.
어우.
아. 그 전?
<laughs> 야, 이거 들어가면, <laughs> 어, 쓰리, 쓰리.
삼 점이야? 나이스 웅기!
아,
나이스 웅기, 잘 죽였어! 드디어 웅기가 죽일 줄 아네. 옛날에는 무조건 뛰어 올라갔거든, 일단. 자기, 수비 세 명이 있어도 두 명이 있어도 일단 스텝을 밟았으면 무조건 올라갔거든요.
뛰어서 생각해. 뛰고 나서 생각해.
웅기가, 예.
<laughs>
왜냐면, 그, 옛날 경태도 그렇고, 일단 패스를 하기 전에 먼저 눈이 떴으면 점프해서 주려고 하니까,
경태 요새 왜 안 나오지?
알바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
태아도 안 나오네, 그러고 보니까.
누구야?
태아.
태아 감기 걸렸대.
아, 그 감기 아직도 걸려?
응.
어. 그래서? 많이 따라잡았네.
응.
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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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, 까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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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야, 야.
나이스! 아우!
와우. 무리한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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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한다. 저거, 저거, 무리한다. 어이구.
아우, 준호. 야.
근성.
우와.
나이! 뭔가.
강자, 강자. 형건이 형. 이제 해야지.
돌아가셨어.
형건이 이제 해야지. 육 점 차, 육 점 차.
어, 잘 따라잡았네. 또 시내로. 쏴, 쏴.
쏴! 아이고. 사 초! 삼 초! 이 초! 아이고, 헤이. 와.
아! 멋지다. 갔다, 잡았다.
그렇지. 흥훈이 형 들어가라! 아유.
야, 야, 야. 야, 이거 넣으면 이긴다!
응.
<laughs> 응, 흐름 탔다.
이봐. 와.
와!
자, 천천히, 천천히. 이 점 차, 이 점 차. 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. 올라가! 우, 우!
<laughs> 잠깐만.
성훈이 형 요즘에 잘 속여요.
어, 요거, 이거 잘 들어간대? 네. 아, 이거 전수경이야, 이거 진짜. 근데 영삼이만 무리 안 하면,
야,
씨, 너, 씨.
이거 파울이다. 형우야, 지금 이렇게 해서 끊겨도 십사 초로 가? 아니지. 이십사 초에서 그대로 가면 되지.
그대로, 그대로.
그걸 몰랐어.
십사 초보다 먼저 있으면 하고, 아니면 십사 초.
그죠? 어, 그런 것 같아. 나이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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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?
나이스, 우기, 양기. 잘했어, 잘했어.
무리한다, 무리한다, 무리한다.
오.
아이.
천천히 하나, 하나. 아, 게임을 만들 줄 알아. 이거 넣으면 이겨, 이거 넣으면 이겨.
이거 마, 이거.
이거 넣으면 이겨.
<laughs> 아, 영건이. <laughs>
나이스, 나이스.
아, 설마, 설마.
아, 풀렸다, 풀렸다.
시네루.
와, 쟤는 진짜, 진짜 너무 잘한다, 쟤.
아, 진짜, 이씨. 어, 시네루.
그렇지.
아!
자, 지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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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공. 하나 죽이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삼 초, 이 초, 일 초.
현우 허벅지, 마- 허벅지 맞았어? <laughs> 아니, 형수가, 형수가 그 오신, 그 오신 거예요? 서울 육지 지금 오신 거예요? 아.
오?
쓰리?
나!
와. 자, 천천히 해. 시간 다 쓰고 넣어. 육 초, 육 초, 육 초.
야!
삼 초 남았어, 삼 초.
뭘 치열해?
<laughs> 이게 사 쿼터예요.
아, 진짜?
예. 일 초! 일 초!
아!